이번 시간에는 이제 거리의 제곱의 합의 최소값에 관한 얘기인데, 자, 이거는 거리만 구하면 루트거든. 근데 제곱을 하잖아. 그지? 거리만 구하면 루트 한 2차식이야. 근데 제곱을 하니까 그냥 2차식이 돼버리는 거지. 자, 그래서 이제 결론은 2차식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완전 제곱식을 통해서 구하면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지. 크게 형태가 이제 두 가지 정도 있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PA의 제곱 더하기 PB 제곱, 뭐 이거 이런 꼴이 있고, 또 PA의 제곱 더하기 PB 제곱, 뭐 더하기 PC 제곱. 여기서 이제 AB는 고정되어 있는 점이야. 뭐 A, B, C 고정되어 있는 점이고 P는 움직이는 점이야. 이런 형태의 꼴이 있는데 이것들은 모두 다 2차식이 되니까 완전 제곱식을 통해서 구하면 돼. 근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팁이 있어. 그러니까 얘는 그냥 2차식으로 푸는 거고, 이것도 2차식으로 푸는 것도 있고, 또는 우리가 뒤에서 배울 무게중심을 이용해서 풀 수도 있거든. 근데 무게중심을 이용해서 푸는 게 더 좋을 때도 있고, 문제에 따라서 더 간단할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것도 잘 기억을 해두고 있어. 자, 문제를 보면, 자, A하고 B는 이제 고정되어 있고 C도 고정되어 있는 점이야. 이때 PA제곱 더하기 PB제곱 더하기 PC의 제곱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자, 일단 그냥 이제 기본기로 2차식으로 이제 풀어볼 거야. P가 x, y라고 했잖아. 그럼 PA제곱 쭉 한번 써보자. X끼리 뺀 거의 제곱 더하기 y끼리 뺀 거의 제곱, 여기가 이제 PA제곱이고, PB의 제곱은 x끼리 뺀 거의 제곱 더하기 y끼리 뺀 거의 제곱, 그 다음 PC의 제곱도 x끼리 뺀 거의 제곱 더하기 y끼리 뺀 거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러면 얘는 x제곱이 3개, y제곱이 3개 이렇게 있단 말이지. 그래서 3x의 제곱 플러스, 자, 그 다음에는 여기서 마이너스 4x, 그지? 여기서는 그냥 없고, 여기서는 마이너스 8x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12x 이거 먼저 써주자고. 자, 그 다음 y제곱이 3개 있다고 했고, 자, 여기서 마이너스 12y가 되고, 여기서 마이너스 4y가 되고, 여기서는 플러스 4y네. 그러면은 마이너스 12y만 남겠다. 이렇게. 그 다음에 상수항 쭉 써볼게. 4, 36, 여기 4, 16, 4 이렇게 되겠지. 이걸 쭉 다 더하면 64가 될 거야. 이렇게. 자, 2차식이니까 x에 관한 완전제곱식, 그 다음에 y에 관한 완전제곱식.
그러면 64에서 12, 12, 24를 빼주니까 40만 남겠네. 그럼 얘는 3에 x-2의 제곱 플러스 3에 y-2의 제곱 더하기 40이 되는 거지. 따라서 제곱 더하기 제곱이니까 여기 있는 게 0이 되고 여기 있는 게 0이 될 때 40으로 최소값을 갖는다 이거야. 정답은 3번이다 이거야. 미리 한번 얘기하겠지만 이게 무게중심과 관련되어 있다고 했잖아. 그지? ABC 삼각형에서 이거의 무게중심이 뒤에 이제 우리 무게중심 배우면 알겠지만 x-2가 0이 되는 x값 2, y-2가 0이 되는 y값 2 이렇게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단 말이지. 알겠지? 미리 한번 봐두고 가보자고.